속보한국의 신시대 미사일 구축함 파위에 기겁. 최신 전자전 시스템 장착. 독도 주권 절대 보장. 독도 주권 절대 보장. 이천이십사 년부터 실전 배치하는 차기 이지스함에 탑재할 요격 미사일 선정이 차일피일 미루어지면서 북한 탄도미사일 방어 전략에 빨간불이 켜졌다. 당초 군 당국은 고고도에서 요격할 수 있는 에스엠 쓰리 미사일을 요구했지만 이후 방위사업청이 국내 자체 개발로 방향을 틀면서 벌어진 결과다. 게다가 군 당국과 방사청은 현 상태에서 에스엠 쓰리 수준의 국산 요격 미사일 개발은 불가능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지 일 년이 넘었는데도 뚜렷한 이유 없이 요격체계 선정을 미루는 상황이다. 이 때문에 군 안팎에선 기존 이지스함처럼 눈만 있고 주먹은 없는 반쪽 이지스함만 또다시 배치할 것이란 우려가 나온다. 또 일각에선 중국과 북한의 눈치를 보느라 제대로 된 요격체계 도입을 미루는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일고 있다. 미일 이지스함 에스엠 쓰리 갖춰 현재 해군은 세종대왕급으로 불리는 이지스함 세 척을 보유하고 있다. 지난 이천십이 년까지 순차적으로 배치한 이들 함정은 에이엔 스파이 원디 대공 레이더를 통해 약 천 킬로미터 밖의 탄도미사일을 탐지, 추적할 수 있다. 반면 미 해군이나 일본 해상자위대 이지스함과 달리 이런 실시간 레이더 정보와 연동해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체계는 갖추지 못했다. 대신 대공방어용으로 약 이십사 킬로미터 고도 내에서 전투기나 순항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에스엠 투 미사일을 탑재했다. 이와 관련 익명을 요구한 군 관계자는 이지스함은 한반도 전역을 커버할 수 있는 전구급 전략 자산인데도 실제 방어 역량은 함 자체 보호 수준에 그치고 있다며 북한 핵미사일 공격에 대응하려면 에스엠 쓰리 미사일 도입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말했다. 엘샘 개량으로는 불가능. 실제로 군 당국은 이천이십 년대 중반부터 배치할 차기 이지스함 세 척에 에스엠 쓰리 미사일을 탑재하기 위한 소요 검증까지 마쳤다. 하지만 이후 방사청이 국내 개발 중인 엘샘 지대공 요격 미사일의 성능 개량을 대안으로 내밀면서 사업 방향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결국 방사청의 요청으로 국방부는 한국국방연구원에 관련 연구를 의뢰했다. 그런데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에 따르면 지난해 칠월 기더는 에스엠 쓰리 획득이 엘샘 성능 개량 등 다른 대안들에 비해 유리하다는 결론을 냈다. 특히 방사청이 주장한 엘샘 개량과 관련해선 연구개발 기간, 발사 환경 등을 고려할 때 사드 수준의 성숙한 체계에 도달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 측정이 불가능하다고 분석했다. 기더뿐 아니라 국방과학연구소도 비슷한 입장이다.
에이디디는 지난 사월 국회 답변 자료에서 에스엠 쓰리는 엘샘 대비 사거리와 고도가 최대 다섯 배 이상이라며 현재의 엘샘 기술력으로는 에스엠 쓰리급 개발은 불가능하다고 밝혔다. 사드 때처럼 북중 반발 우려 국내 최고의 국책연구기관 두 곳에서 이런 결론을 냈지만 군 당국과 방사청은 복지부동이다. 지난 이십일 열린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한기호 의원의 관련 질의에 서욱 국방장관은 한반도 상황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무기체계가 무엇인지 심층 검토를 하고 있다며 의사결정을 할 것이라고만 답했다. 이런 반응을 두고 군 관계자들 사이에선 석연치 않다는 목소리가 흘러나온다. 한 관계자는 군 당국과 방사청이 머뭇거리는 데는 무기 국산화 말고 또 다른 배경이 작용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며 주한 미군 사드 도입 당시 중국과 북한이 극렬히 반발했던 만큼 정부가 에스엠 쓰리 도입에 따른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 편입 파장을 우려하고 있을 수 있다고 짚었다. 특히 중국은 이미 미국이 폐기 대상인 정찰위성을 상대로 에스엠 쓰리 요격 시험에 성공한 만큼 경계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게다가 현재 미국과 일본이 공동 개발 중인 개량형 에스엠 쓰리 미사일의 경우 요격 고도가 천이백 킬로미터에 달한다. 이와 관련 군 관계자는 이지스함에 에스엠 쓰리를 탑재하면 지상에 고정 배치된 사드보다 공격하기 훨씬 어렵고 요격 고도도 높아 우리 군이 지향하는 다층, 중첩 방어에도 최적화된다며 그만큼 중국, 북한 입장에선 불편하고 두려운 반면 우리에겐 절실한 방어 무기라고 지적했다. 방사청은 이런 상황에 대해 이십삼 일 중앙일보의 현재 국방부가 키드의 연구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유관기관과 사업 방향을 검토 중이라며 방사청은 그 결과에 따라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만 입장을 밝혔다. 이 독도 평화적 관리로 전략 방안 마련을. 경북도가 독도에 대한 평화적 관리를 위해 민간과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다. 지난 이십이일 이철우 도지사 주재로 일본 시마네현의 죽도의 날 행사에 대응해 독도 평화관리 민관합동회의를 개최한 것이다. 이날 경북도 독도위원회 정재정 위원장의 기조발제에 이어 참석자들은 한일관계 발전과 독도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 역할에 대한 논의를 했다. 정 위원장은 일본 기시다 정부가 아베 정권을 답습하고 있어 올해 한일 관계에 큰 변화가 오리라고 기대하기는 어려우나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일본의 실체를 냉정히 파악해 앞으로 한일 관계 발전을 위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또 일본의 적래적 독도 도발에 대해 국제 분쟁지역화 전략에 말려들지 않는 실리적 접근이 중요하다는 전제 아래 경북도가 독도 관할 지자체로서 독도의 실효적 지배를 공고히 하는 정책을 추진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다. 경북대 이정태 교수는 전 세계 어디서나 누구나 참여 가능한 온라인을 활용한 사이버 전략센터 K독도 홈페이지, 유튜브, 에스엔에스, 메타버스 독도 가상체험 등을 통해 글로벌 K독도 홍보에 적극 나서달라고 주문했다. 이날 회의에서는 특히 울릉도, 독도의 자연과학적 접근을 통해 실리를 찾는 방안이 제시됐다. 독도 해녀 활동에 대한 체계적 연구, 독도 인근 바위 공식 명칭 부여, 독도 온라인 탐방 안내, 삼 차원 영상물과 사 차원 시뮬레이터의 활용 등 다양한 연구와 정책을 추진해 주권국으로서 독도 영토의 지속 가능한 관리와 이용을 주관해 나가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했다. 삼국 사기에는 지증왕 십삼 년 신라장군 이서부가 우산국을 병합하다는 기록이 나와있다. 당시 우산국은 현재의 울릉도와 독도이다. 숙종실록에는 천육백구십삼 년 삼월 십일일 경상좌수영에 소속되어 있던 동래 수군 능로군이던 안영복이 이행 마흔 명과 함께 울릉도와 독도를 거쳐 일본 오월 십팔일 오키섬에 가서 독도와 울릉도가 조선 땅이므로 일본인들의 출하를 금지해달라는 항의문서를 조선 팔도 지도와 함께 호키슈 관리에게 제출했다.